선생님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잘한다. 또 용감하게 선생님께 자, 또 한번 받아볼까요?
갖고 왔어. 열어봐, 태연아. 꺼내봐, 태연이.
선생님께 주세요. 용감하게 감사합니다.
우와, 보라색이다. 여기 밑에다가 또 꺼내.
잘한다. 아, 그렇지.
음, 맞아. 태연이가 꺼냈어.
선생님께 주세요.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밑에 놓고, 놓고 하나 다 꺼내봐.
한번 받아볼까? 아, 잘한다.
여기 있는 거 다. 그렇지.
<laughs> 감사합니다.
또 꺼내봐.
자, 맞아요. 이렇게도 가능하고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또 꺼내봐. 음, 저렇게 해서 떼굴떼굴 하는 건가 보다, 태연이가.
자, 요렇게 세어봐요.
태연이도 세워봐, 이렇게.
요렇게 세어봐요. 자, 무지개 터널이 된대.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맞아, 맞아. 어, 그려봤어? 어, 그려봤어? <laughs> 아이, 귀여워. 어, 멋있어. 멋있어. 언제 갖고 왔어요, 그래. 집에, 어, 잘한다. 맞아, 선생님, 아까, 선생님 아까 그렇게 했어. 네, 네, 감사합니다. 우와, 찾아가는 서비스 선생님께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친구가 더 마음에 들지?
어, 그렇지.
<laughs> 누구야, 누구야?
<laughs> 그렇지, 돌리고.
<laughs> 선생님.
그렇지.
자, 아, 이뻐라.
그렇지.
자, 우리 선생님이랑 저희 방울이 한번 뿌려드릴게요.
그렇지.
우리 친구들 신나게 방울이와 노는 모습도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이게 뭘까? 얼굴이 안 보여. <laughs> 짜잔! 이게 뭐야?
<laughs>
이리 와, 다현이 와. 이리 와, 다현이 와.
태연아, 일로 와. 태연아, 방울이. 방울이. 방울이.
용감하게 나와. 한 발짝만 나와. 이 친구들 감사. 오, 잘했어, 잘했어.
아우, 귀여워.
아이, 잘했어, 잘했어.
<laughs>
<laughs> 아이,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칭찬해주세요. <laughs> 자, 우리 오.
아우, 귀여워. 어때? 아, 음. <laughs>
괜찮아.
그렇지. 힘, 힘. 그렇지.
다른 친구들은 다른 색깔 칠하고.
<laughs> 파란색 덩어리.
아이, 그랬죠. 너무 많이 있으면 많이 먹을까봐 선생님 밥 막 한 개도 안 넣었어. <laughs>
끌미, 끌미, 끌. 어때? 무슨 맛이야? 네. <laughs> 먹으면 안 돼.
아, 근데 이제 가져가.
맛없는데? <laughs> 태연이 양말. <laughs> 태연이 양말 어때?
<laughs> 태연이 엄마 양말? 미끌미끌할 텐데? 괜찮아? 흔들려. 쏴 해봐, 태연이가. 쏴. 쏴. 까꿍이네? 어디 갔어? 까꿍. <laughs> 할머니? 안 돼, 사탕은 안 돼. 집 가서 맛있는 거 먹자, 태연아. <laughs> 할머니 뭐해, 태연아? 한번 쳐다봐봐.
해봤어요. 아우, 지지.
<laughs> 못 살겠다. 태연 저 앞에도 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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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여기 앞에도 있지. 와우. 쿵쿵쿵. 와우. 와우. 우. 와우. 우후. 오, 잘했어. 잘했어. 오, 높이 높이 올라라. 음, 일어나야 돼? <laughs>
사전에 막걸리 있어. 아니 그거 그건 좀 해. 별로야. 왜? 사전에 막.
자, 엄마가 셰프하고 추천하고 아빠가 업무를 해서 호텔 셰프보다 맛있. 그 집 시가가 지금 십억인데 나 삼억밖에 못 받았어. 우리 변호사랑 형사고 민사소송 넣어서 돈 다시 되찾을 거예요. 그럼 내가 진짜 이 파산 괜찮으시겠어요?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음, 하나만 먹어, 이거 하나만.
이거 다 줬어.
먹지 마.
복잡한 일들이 있었어. 그래서 제이 마음은 조금은 알 것 같아.
그래서 그 복잡한 일은 잘 해결됐어요?
그럼 다 지나가는 일이더라고. 뭐 여전히 생각은 종종 나지고. 아빠! 어? 어, 안녕하세요.
자자자자, 오늘은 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오맥.
오징어에 맥주.
내가 여기서 전변한테 처음으로 김지상 바람. 지환 씨는 뭐래?
가능할 때까지 서진이 아빠로 살고 싶대.
이래도 아직 전변은 이혼 사건이 재밌어?
한편 약간 전염성 있는 거 알아? 나 벌써 전염됐잖아. 과몰입 바이러스.
전변도 괴로웠지.
서진이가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서진이한테 평생.
내 새끼. 내 새끼. 아빠. 올려줘? 태연이 너 아빠랑 놀래? 응, 또 올라가자. 응. 태연 엄마 사랑해 해줘야지. 엄마 사랑해요. 엄마 사랑해요. 잘 잤어. 응. 음, 저기서 태연이 자고 왔어? 엄마 씻고 있었어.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요. 아이고, 잘 잤어. 베개에 누워. 아빠 코 자고 있어. 냠냠 냠냠냠. 신발. 팔이 어딨지?
자, 입에다가 한 입 넣어주세요. 밖에서 먹어야 할 거야. 떼온! 떼온! 응, 신었어. 응. 첩첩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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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첨벙첨벙. 첨벙첨벙. 쓴 달 쟁반같이 둥근 하늘 쳐다봐야지. 어디 어디 떴나 담장 위에 떴지. 어디지? 아, 쳐다봐야지. 쳐다봐야지.
달, 달, 달 이렇게 찾아봐야지. 이렇게.
<laughs> 우!
이거 일단 피해야지.
아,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그거.
또.
뭐야 또. 헉? 무슨 소리야? 저기? 태원아, 태원이도 던져봐.
응.
태원이도 던져! <laughs>
여기 던져.
세게 해서.
던져.
힘! 힘!
던져.
태원이 던져!
오.
우! 파티, 파티! 음, 진짜. 짠짠짠.
두
느낌이 독특해. 아, 귀여워.
잡아봐. 해봐. 형 이거 봐봐. 형이 봐봐.
<laughs> 오!
손 잡아. 그렇지.
와! 혓바닥 뭐야? 혓바닥 입이야?
아니야.
아, 진짜 웃겨. 무서워?
별이야, 태훈아.
흔들어. 점프, 점프.
흔들어.
점프, 점프. 태훈이 점프, 점프. 어, 무서워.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잡고 싶긴 해.
음.
그렇지.
빵,
그렇지.
빵, 빵.
빵.
아.
빵. 끝났어, 끝났어.
겁에 질렸어. 저건 더 이쁠걸, 태훈아?
아, 할아버지 있다. 할아버지 있어, 할아버지.
와! 에이, 설마. 이러다가.
오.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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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태훈이 밤에 꿈꾸는 거 아니야, 이거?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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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태훈이, 오, 태훈이, 반짝.
태훈이도 무서워, 무서워. <laughs>
태훈이 이렇게 흔들어.
어, 반짝반짝이야. 별이야, 별, 태훈아.
흔들어.
음.
흔들어.
잡아. 잡아, 잡아.
태훈아, 얘는, 이거 뭐야?
이게
태훈아, 이거 봐봐.
태훈아 원래 아
그치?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할머, 할아버지랑 아빠가 이렇게 하지.
해봐. 일로 와. 옳지, 내려와.
오, 들을 거야?
이제 내려와.
올.
이거 하게. 내려와.
돌려. 그렇지. <laughs> 아, 귀여워.
더 돌려.
반짝반짝.
반짝반짝.
돌려. 빙글빙글. 빙글빙글.
반짝, 반짝, 반짝.
<laughs> 맞아. 바닥에 떨어졌어. 어. <laughs> 어, 반짝했지, 저기서. 반짝. 반짝. <laughs> 냠냠냠.
먹기는 잘 먹네.
응, 주세요야. 가서, 태연이가 가서. 어, 드리고 와.
하나 드리고 와.
응.
할머니 하나 주세요.
<laughs>
할머니 하나 주세요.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태연이 갔다 와.
태연아?
사랑이 어떻게 하지?
사랑해. 모르겠어. <laughs>
건배.
그건 안 돼. 짠 해야지, 태연아. 짠, 짠. 응. 짠. 응. 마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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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뛰어, 뛰어. 아! 빠. 저거는 커튼. 뛰어. 빠빠. 아빠? 아빠라고 하는 건가, 태연아? 한 번 더 해봐, 배로. 건드려봐. <laughs> 움직여, 태연이가 배로 건드려서. 음, 눈 감고 있지, 이렇게. 안녕. 음, 코는 어딨어? <laughs> 첨벙첨벙. 아. 아. 아야, 내 태연아 살살 해달래. 어머머, 뭐해? 뭐해, 태연?
아, 그럼 이번 주는 안 쉬나?
어머머머머머머. 태연이 좋은가 봐. 이러면서. 어머머머. 또! Oh my God. 아, 간지러워. 뽕. 양이 꽤 많이 들었네. 난 엄마가 풀어줄게.